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천구백십이 년 어느 사월에 그 유명한 타이타닉이 뉴욕을 향하여 질주했습니다. 이것이 타이타닉호의 마지막 여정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커다란 배가 전속력으로 나아가다 빙선에 부딪혔을 때 거대한 몸체가 쪼개졌으며 선체에 구멍이 났습니다. 육중한 대형 여객선이 서서히 수면 아래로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얼마 안 가서 배는 사라져버렸습니다. 천오백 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 운명적인 밤에 명을 달리했습니다. 아치볼드 그레시아의 이야기는 유명하진 않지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레시아의 아내는 타이타닉이 가라앉는 그 밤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북대서양의 비극적인 장소에 수만 킬로 떨어진 그녀가 영국의 리버풀에서 남편을 근심스럽게 기다렸습니다. 이상 야릇하고 불길한 예감이 그녀를 휘감았습니다. 아침 일찍 그녀가 기도하기 위하여 깨어났습니다. 타이타닉이 빙산과 충돌한 사실을 알 리가 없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구명보트가 모자라 대서양의 얼음 속 밑으로 뛰어들었으며 생사의 기로에 있었습니다. 그레시아의 부인에게 이상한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후일에 그녀가 회상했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팔이 저를 감싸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침대로 다시 올라가 잠이 들었죠. 그 시간에 남편 그레시에는 이제 끝이구나. 나의 생애가 이것으로 마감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더 이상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을 때 구명보트가 가까이에 나타났습니다. 필사적으로 그는 보트 한쪽을 붙잡았습니다. 힘센 팔이 그를 끌어올려 보트에 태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자기 아내가 자기를 위해 기도했다는 것을 안다면 감동이 넘쳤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아내를 둔 남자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남편을 둔 아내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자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부모님을 둔 자녀는 복됩니다.
중보기도는 성경적입니다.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도 사도 바울은 빌립보 사람들에게 기도의 확증을 주었습니다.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한다고 빌립보서 일 장 사 절에 바울은 골로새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골로새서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바울은 자기 기도가 특별한 상황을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기도에 힘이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엘렌 화이트도 치리봉사 오백구 쪽에 중보기도의 능력이 있다고 분명히 믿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많이 기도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능력과 효력의 가치를 마땅히 분별해야 할 만큼 분별하지 못하고 있다. 기도와 믿음은 세상의 어떤 능력이 성취할 수 없는 것을 이룰 수 있다. 우리의 기도 목록이 없다면 오늘이라도 당장 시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간구를 적어 내려가 보고 특별한 사람들의 목록을 작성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우리의 진심 어린 믿음의 기도를 응답해 달라고 요청해야 합니다. 그분께서 어떻게 하시는지 지켜보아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의 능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를 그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